어, 작약을 사실 이제 씨를 이제 제가 받으려고 이렇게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이제 거의 애들이 그냥 이, 이런 상태로 올해는 씨앗을 잘 못 맺히고 이렇게 말라버리는 애들이 많아서 올해는 그냥 포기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이제 아래쪽 애가 이렇게 터지면서 씨앗을 이렇게 밖에다가 <laughs> 이렇게 떨어뜨려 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주워서, 원래 사실은 이게 마르기 전에 어, 바로 채종을 해서 축축한, 약간 촉촉할 때 그때 파종을 해야 성공률이 높은데, 어, 일단은 씨앗이 있으니까 한번 파종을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씨앗을 이제 받았습니다. 그늘지고 축축한 곳에다가 이제 그냥 씨앗을 뿌려주면 이제 다음에, 그러니까 봄에 이제 싹을 틔우고서 애들이 잘 자랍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애들이 딱딱해져 있는 상태라서 일단은, 어, 저 그늘 쪽에다 파종을 하고 이제 계속 물 관리를 해주면 그래도 이제 한두 개는 그래도 성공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그래도 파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심어준 후에는 물이 마르지 않도록 계속, 어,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이제 싹이 자-, 올라오고 잘 자랍니다. 그러니까 겨울이 오기 전까지 이제 물이 마르지 않도록 이제 계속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작약 씨앗을 한번 심어봤는데요. 이제 생각보다 어려운 건 아닌데, 이제 얘는 싹을 봄에 틔우기 때문에 이제 그 기다리는 시간이 좀 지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작약을 이제 싹 틔우는데 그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은 작약 씨를 한번 이렇게 뿌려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